이 문제를 보면 허수 z에 대해서 z 플러스 z분의 1이 실수래. 그때 z랑 z바의 값을 구하는 건데 우리 먼저 z를 여기서 모르니까 a 플러스 bi라 놓으면 z분의 1은 a 플러스 bi분의 1이 되겠지. 그러면 얘는 지금 실수해야 되니까 분모랑 분자에 a 마이너스 bi를 곱하면 되겠지. 그러면 분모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겠고 분자는 a-bii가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z 플러스 z분의 1이 실수라 했으니까 z 플러스 z분의 1은 a 플러스 bi 플러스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a 마이너스 bi지. 그럼 얘는 실수부랑 허수부끼리 묶어주면 a 더하기 여기가 실수부가 되겠지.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a. 그 다음에 허수부끼리 묶어주면 여기는 b가 되겠고 a제곱 b제곱 더해서 마이너스 b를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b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b가 되겠지. 근데 이게 지금 실수가 되려면 허수부가 없어져야 되니까 여기가 뭐가 나와야 돼? 0이 나와야겠지. 그럼 정리하면 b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b가 0이 돼야 되니까 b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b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는 뭐가 돼야 돼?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이 돼야 1분의 b가 b가 되겠지. 그럼 이럴 때 z, z바를 한번 곱해보자. Z, z바를 곱해주면 z는 지금 우리가 a 플러스 bi라 놓고 z바는 a 마이너스 bi가 되겠지. 그러면 이 두 식을 곱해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는데 아까 뭐라고 했어 여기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이니까 이 식은 1이 되겠지. 따라서 Z, Z, z바끼리 곱하면 답은 1이 되겠지.